있으면 되지. 거기서 왜 뛰는 거야?
앞에 보이니까 받고 있었지. 잘 가봐.
애들 내린다?
저항 들고.
우리 얼마나 차이 나는 거야, 거리가? 왜 아직도 안 와?
한번 뒤로 빼면서 싸워.
점사.
네.
구슬 봐.
네, 이제 일단 들어가세요.
그 좋은 같은 거. 아, 뒤.
혼자 보는 거야, 혼자 보는 거야, 어차피.
우리,
제,
신드 나와. 내 쪽, 내 쪽.
음,
나 봐, 나 봐. 나 봐.
음.
됐어?
3만.
나 루팅한다.
말 타고 와줘야 돼.
말 타고 가주셔야 됐습니다.
예, 지금 말 5초, 4초.